너 카카오톡에 AI 기능 생긴 거 알아?
진짜? 어떤 기능인데?
말투를 바꿔주는 기능인데 남성 혐오 기능이 있대.
뭐?
누가 그래?
누가 그런 글을 올렸는지 퍼스트업로더의 카톡 신기능 논란이라고 검색해 보았습니다. 최초로 올린 게시글은 2023년 12월 19일 15시 38분 트게더의 유사교육 방송님이 완전히 미쳐버린 카톡 AI 신기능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니 12월 18일 카카오톡에서 인공지능 적용을 통한 대화 요약과 말투 변경 기능을 도입했다고 발표했고, 바로 다음 날 이 기능을 이용한 화면들을 캡처해 사진을 올렸었습니다. 사진을 보면 회사 대표에게 새벽에 카톡 보낸다며 개념 없다고 따지는 글을 입력했는데요. 카톡 AI 기능으로 글의 내용을 정중체, 임금체로 변경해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는 크게 논란이 될 만한 내용은 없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게시물에서는 한남제기해라고 입력한 글을 다양한 말투로 바꿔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마지막 이모지체에서 남성 혐오를 뜻하는 집게손가락이 나타나 충격을 보여줬습니다. 그러자 20분도 안 돼서 디시인사이드에 양민웅님이 싱글벙글 카톡 신기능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요. 게시글 내용은 최초 게시글의 내용을 동일하게 퍼왔지만 운지에라를 정중체로 하면이라는 영상을 새로 추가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카톡에 운지에라라고 입력하고 AI로 말투 정중체로 변경하니 김대중입니다 라고 바뀐 내용이었습니다. 운지에라라는 말은 예전 한 극우 사이트의 유저가 만든 노래에서 시작되었는데요. 노래 가사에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봉하마을 부엉이 바위에서 스스로 몸을 던진 내용을 떨어질 운과 땅지를 써서 운지라는 표현으로 희화화한 말입니다. 이 글을 보고 사람들은
카톡 이 쓰레기 회사 언제 망하냐.
오늘부터 라인 쓰기로 결심했다.
손가락 뭐고?
라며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 글을 올린 양민웅님의 디시인사이드 활동을 살펴보니 하루에 두세 건씩 이슈나 페미 논란 글을 올리신 분이셨습니다. 그러자 약 6시간 뒤 아티브뉴스 최준하 기자님이 카톡 AI 말투, 남혐 페미 손가락 논란, 유저들 분노한 가장 심각한 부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카카오톡 AI 기능이 남성 커뮤니티 중심으로 페미 논란이 불거지고 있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논란이 되자 카카오톡은 한남, 한녀 둘 다 문제 없도록 말투 변경이 되지 않게 수정하여 이제는 보이지 않도록 대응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내용인데 이 게시물보다 빠른 게시물을 보신 분이 있다면 댓글에 출처를 남겨주세요.